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단대부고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검류계가 연결된 코일에 자석의 N극이 가까워지는 모습을. 자, 가는 가까워집니다. 자, 볼게요. 자, 가는요, N극이 가까워져요. 됐죠? 검류계 연결된 코일에. 나는요, 코일로부터 자석의 S극이 멀어지는 모습을. 자, 여기 코일 있고요. 검류계 연결되어 있고요. S가 멀어지네요. 그죠? 됐지? 그럼 가볍게 해결합시다. 자, N이 다가온다. 됐죠? 코일에 자석의 자기장이 세지죠? 그럼 이게 밀어버려야죠. 그죠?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죠. 렌츠의 법칙. 그죠? 자기장이 자기장이 세지니까 밀어버려야죠. 그죠? 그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죠. 그죠? 어, 밀어버려야지. 됐죠? 위쪽에 N극, 그럼 밑에는 S극 요렇게. 되겠지? 이쪽은 자석의 자기장이 코일에서 약해지네. 얘 빨리 당겨야죠. 그죠? 그래야 세지지. 그죠? 됐죠? 그렇게 전류가 흘러야죠. 어, 당겨야죠. N. 여기 S. 그죠? N, S 똑같다. 되겠죠? 문제 없고요. 여기는 척력, 여기는 인력. 되겠지? 됐죠? 자, 그다음에 쌤이 그림을 보니까 그림이 좀 이상하더라고. 어, 뭐가 이상하냐면 보세요. 원통에 말려 있으면요, 여기 A쪽이 D쪽이죠. 그럼 B쪽은 앞쪽이어야 되죠. 만약에 A쪽이 앞쪽이면, 원통이 앞쪽이면, 이렇게 앞쪽이면, 그죠? B쪽이 뒤쪽이어야 되잖아. 그죠? 음, 그러면 어색해. 됐죠? A, D로 가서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야. 됐죠? 여기는요, 이렇게 앞으로 보이게 선을 정확하게 그리는 게 맞습니다. 됐죠? 뒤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죠? 이렇게 정확하게 보이게. 됐죠? 그래야 원활해요. 되겠지? 그러면 갑니다. 자, 엄지를 오른손 위로 올리고요. 내 손가락을 말아주면 되죠? 말아주면. 그죠? 원통의 뒤쪽에서 앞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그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됐죠? 그럼 전류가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와야겠네. 그죠? 전류가 이렇게 와야겠다. 그죠? 되겠죠? 전류가 이렇게 와야겠죠. 그죠? 그래야지 이렇게, 그죠? 돌아서 돌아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그죠? 말 될까? 이렇게 확인 봅니다. 자, 기억번에 가나에서 코일이 생기는 유도 기전력은 단위 시간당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변화에 비례한다. 자, 말이 긴데 어, 뭐냐면 결론은 패러데이 법칙 물어보는 거죠. 패러데이 법칙. 자, 공식 뭐였더라? V는 됐죠? 유도 기전력, 그죠? 유도 전압이랑 비슷한 거 V는 마이너스, 그죠? 렌츠 법칙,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죠. 그다음에 N, 코일의 감응수에 비례하고요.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됐죠? 단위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율에 비례한다.
단위 시간상 어, 자기장의 변화에 비례한다. 그죠? 좋은 표현은 자기 선속이 더 좋아요. 자기 선속, 자기 선속. 그죠? 요거는요, 자기장 곱하기 단면적이야. 그죠? 통합과학에서는 그냥 자기장이라고도 하는데 물리원 가면 자기 선속이라 그래요. 그죠? 단면적 변해도, S 단면적 변해도 변하는 거니까. 됐죠? 단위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야. 됐죠? 뭐 단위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 요걸로 말하면 단위 시간당 됐어? 어, 자기장의 변화 이렇게. 그죠? 맞죠? 유도 전압 또는 유도 기전력. 어, 맞는 말이네. 기억 맞고요. 니은번에 나에서 전류의 방향 설명했습니다. 에이지비가 맞겠죠? 에이지비 맞고요. 됐죠? 자, 디귿번에 자, 우리 금방 했습니다. 에이지비입니다. 에이지비 전류 방향이 가에서 나서 반대라고 같습니다. 같아. 어, 틀렸죠? 답은 기역, 니은 되겠죠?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단대부고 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